지금은 다섯 시 정도 됐어요. 나이트하고 개꿀잠을 잔 상태입니다. 나 왜 매년 삼십일 일마다 병원에 있을까요?
스물여섯의 마지막 날이냐? 사십아홉의 마지막 날이야.
이십삼 년 마지막 출근입니다. 마지막 날은 나이트지만 night off day라는 사실.
여기 켜짐, 켜짐. 꺼져 있는 거 실화예요?
음, 일 분 만에 켜져.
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
네. 아, 진짜 실감 안 난다. 일하고 있으니까.
진짜.
아, 네, 찍고 있어요.
이,
아, 이천이십사 년이다. 이십사 년. 올해는 또
하, 하는 일 하고 싶은 일 다 되시고 저는 다 필요 없고 다이어트 성공, 다이어트 성공.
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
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
<laughs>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
자, 같이 볼까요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나이트 끝. 이제 집에 가서 꿀잠을 잘 겁니다. 연말이라서 막 바쁜 건 아니었는데 그냥 나이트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피곤합니다. 근데 일단 집 가서 바로 안 자고 뭘 먹어야겠어요.
스킨케어까지 했습니다. 내일 데이여가지고 조금만 자고 일어났는데 빠르게 또 다시 자야 됩니다. 지금은 내일은 출근하는 길입니다. 한 여섯 시 반, 아, 여섯 시 십 분 정도 됐고 거의 밤이에요. 겨울이어가지고. 으, 추워. 오늘도 즐거운 출근. 미쳤음, 미쳤음. 와, 와. 오. 난 양파가 별로 안 어울리는.
그러니까 이상해.
뭐지? 아, 와사비. 아.
와사비가 있어?
어.
아, 양파에.
맞아, 콧뻥, 콧뻥.
콧방이야?
먹어도 돼?
어.
와, 장난 아니야.
아, 다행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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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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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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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요? 맛있어?
음. 음.
맛있어?
음. 이게 완전 바삭하지?
응. 난 이게 너무 난 이게.
바삭 삼겹살. 가방을 샀습니다. 그래서 언박싱을 할 겁니다. 너무 예뻐.
이번 연도 저한테 주는 새해 선물입니다. 아, 진짜 색깔이 너무 이뻐요, 진짜. 안에 이렇게 지갑이 같이 들어있어요. 이게 가성비 템입니다. 그리고 이 체인이 이렇게 있어요. 이거를 접어서 이렇게 하면은 숄더백이 될 수 있어요. 숄더백. 그냥 가성비템으로 하나 샀어요. 박싱 끝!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